이거를.
아, 마이크 키지 말래서 말 안 할 겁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님 고추 떼세요.
영상 찍고 보내주세요.
씨발. <laughs> 고추 떼세요, 님.
메루 안에 빠질게. 슈슝이 한번 해. 슈슝님 한번 하고 나 빠져.
아, 오케이.
아니야.
호행형.
어차피 두 판 했으니까.
우리 딜러
그치? 슈슝이 한번 해. 슈슝이 들어와.
할게.
이렇게 가겠습니다.
한번 하셈. 경험. 좋음.
야, 우리 이번에 중마 빠졌다.
중마가 빠지다니?
아, 콩수군이 빠졌구나.
준비 완. 아, 이번에도 똑같이 할게. 창마.
기다려,
삼.
아, 내 거 뭐, 내 거 잠깐만, 내 거, 내 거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 거 말 뒤졌는데?
센수가 한번 감고. 아, 괜찮아.
나는 카론 탈게.
이,
쏘리. 없어, 없어, 없어.
일.
무적 먹어.
고고. 가자.
뒤져, 뒤져서 없어.
가자. 아, 이거 에크로아로 박을게, 내가. 카운트 준다. 하나, 둘, 셋. 박았다. 쭉 들어와.
안에, 안에 용날 다 떨어뜨렸다. 나 결계 다 쳤다.
오케이, 나이스. 야, 나 넘어졌어. 나 넘어졌어. 커버 못 쳐준다.
나, 나, 아, 야, 개됐다.
야, 우리 저 틈 나와. 저 틈 나와. 저 틈에서. 아, 조졌다. 잠깐만, 이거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보자. 음, 끝까지 해보자.
야, 안에 할부 돌렸다. 안에 할부 돌렸다. 남 나갔다, 남 나갔다 온다.
오케이, 나이스. 나 씨씨, 나 씨씨. 나 지금 씨씨야. 씨씨 상태. 못 봐준다. 오케이. 야, 한국산 채소 깔 수 있겠다. 채소, 오케이. 잘 모았어. 나 다 모았어. 얘 한번 까자. 오케이, 나이스. 터졌다.
안에 벽 돌렸다. 끝났다.
호행. 오케이, 나이스 컷.
안에 크방이 좋네.
빼봐. 아, 좋지.
안 주네.
소수쟁한테 크방만한 게 없어. 내가 그래서 크방 갖고 싶다고 한 거잖아. 구 번 징화. 응.
나 크지가 아니라 크방을 써놔야겠다.
야, 그럼 내가 빠질까? 이거? 내가 근딜이 있으니까.
아니, 그, 아니야. 근딜 있어야 돼. 근딜 있어야 돼.
근딜 없으면 힘들걸.
어, 근딜 있어야 돼. 왜냐면은 빡딜, 빡딜을 낼 수 있는 그게 없잖아.
야, 대, 야, 쟤네 대가에 다 적어. 힐러?
힐러,
너무 시, 너무 시시해요, 힐리님?
그 힐,
우리 힐, 그러면 힐릴님이 빠지고 효만이, 효만이 들어와봐.
효마 들어와봐. 어차피 이, 있은 없어.
아,
<laughs> 효마야 일로와.
그래?
아, 들어와봐.
효마 이리와.
한번 해보셈.
우리
호행형.
경험, 경험.
이제
그럼 우리 힐러 바꿀게.
아, 왜 힐,
힐릴에서 최대한 맞춰주자. 그래도.
야, 효마 작가 좋아 좋아.
아, 아, 됐다, 됐다. 이거 구원 깔아도 돼?
아, 알았어.
처음에?
자.
상관없어, 상관없어. 뭐든지 다 해주세요.
음.
그니까 이것저것 다 한번 해봐요. 아, 구원도 한번 깔아보고.
야, 우리, 야, 우리, 야, 우리 편 어딨냐? 일로 와라.
야, 효마, 효마 일로 와, 효마 일로 와, 효마 일로 와. 거기서 뭐해? 효마 지금 다 뭉쳐있잖아, 여기.
아니야, 그 니네만 거기 있는데?
응?
응?
아니야, 일로 와. 왜 거기 있어? 거기 관람석이야, 거기. 어.
뭐야, 하트징,
효마 지금 안 찍을게. 뒤져도, 뒤질 것 같으면 말해. 커버 쳐줄 테니까.
얘야.
이 되면.
와들면은 빨리 오셈.
근데 내가, 내가 들어가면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 천천히 다 같이 이동하자.
야, 어, 야, 이번에 침착하게, 이번에 침착하게 해라.
막 라인.
이번에 힐러 나나다.
삼.
물약? 물약?
물약 먹어도 돼, 물약 먹어도 돼.
물약 먹어도 돼.
국룰이야.
아, 저도 실은 들어가거든요.
보고, 보고. 가자, 가자. 야, 어딨냐? 저기 있다. 자, 카운트 줄게. 카운트. 하나, 둘, 셋. 자, 양도, 양도, 양도 내가 물게. 일 번 징. 일 번 징 봐봐, 일 번 징.
나는, 나는 같이, 야, 효마야, 니가 안에 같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행사에서 까. 어. 오케이, 일 번 징 컷났다.
아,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음.
버텨, 버텨, 버텨.
야.
팔보 내가 돌렸다.
야, 치감, 치감 안쪽에 넣었다. 안쪽에 적진 박았고.
나와, 나와, 나와. 결계에서 나와, 결계에서 나와, 결계에서 나와.
야, 우리, 우리 그 진폭 넣어줘, 우리도. 뭐야.
오케이, 나
뭐,
버텨.
슈퍼스타 시간 내렸어.
호해.
매우까지 나왔다.
오케이, 진폭 넣어놨다. 오케이, 슈퍼스타. 아, 뭐야.
잘 버텨, 잘 버텨.
음.
그만, 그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수고.
네, 고생했어.
굿. 마디멜론이 벗음.